기술 진보는 사생활의 개념을 변화시킨다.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기술의 진보가 사생활에 영향을 줬다는 겁니다. 카메라 등장은 사생활 보호법 제정과 공적 공간의 자동 촬영 동의를 유발한다. 그러니까 기술이 발전해서 카메라가 나왔지만 이게 사생활 보호법이 좀 필요하다는 거고, 공적 공간에서는 촬영을 하는 부분이 다시 말하면은 씨씨카메라 이런 걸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런 씨씨카메라 같은 게 있으면 동의가 필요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기술 발전과 카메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생활. 자, 기술이 바꿨습니다. 바꾼다. 뭘 바꾸느냐? 의주동이에요. 아니면 관계 부사로 봐도 좋습니다. 완벽한 문장 나오겠죠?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하죠. 개인들 또는 사회가 이해하는 방식을. 이해됐지? 그러니까 관계 부사로 봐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프라이버시, 사생활에. 팩트, 사실, 어떤 사람이 갖고 있다는 사실, 능력을 갖고 있다는 사실, 접근할 수 있다는 사실, 어떤 정보에, 그리고 볼 수 있다는 사실, 행위를. 다른 사람의 이런 사실이 뒤에 보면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왔으니까 여전히 뭐예요? 동격이 되시죠? 이해되지? which로 바꿨을 수 없고요. 아무튼 누군가를 감시할 수 있다는 이런 사실이 정당화하지는 못합니다. 이런 능력이. 뭘 그렇게 하는 것. 다시 말하면 정보를, 정보에 접근을 하고 어떤 행위를 보고하는 것. 사생활 문제 때문에 이런 거 허락할 수는 없죠. 정당화할 수는 없죠. 자, rather는 좀 더 문장 넣기입니다. 진보, 이런 기술의 진보가 요구합니다. 뭘 요구하느냐? require 오형식 동사. to 써야 돼요. 여기 살짝 별표. 시민들 그리고 정책을 만드는 국회의원들이 고려해야 할 것을 요구합니다. 뭘 고려해야 되느냐? 이런 프라이버시 보호법이 어떻게 확장되어져야 하는지. 의, 주, 동이지. How 쓰면 항상 완벽한 문장이에요. 알고 있지, 그지? 그래서 should be expanded. 주어는 맨날 이가 넣어보시면 금방 구분돼요. 사생활 보호가 확장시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확장돼야 되는 거죠. 자, 그거에 대한 예가 나오고 있습니다. 카메라가 우선 될 때, 이용 가능할 때, 상업적 그리고 개인적인 private한 사용이 가능할 때, 자, 나라 또는 시민들이 뭐 한다? Struggle. 아니네. 동사가 아니네. 어? 동사 맞구나. Sorry. 시민들이 struggle, 뭔가 분투를 해야겠습니다. 극복해야겠다는 소리를 텐데, 아니면 노력한다? 주어 동사. 뭐에 관한 분투를 해야 되느냐? 이런 새로운 법, 카메라와 관련된 법이겠죠? 이런 것들이 집행되어져야 하는, 법이 집행할 수 있습니까? 법이 뭘 집행하는 게 아닙니다. 집행되는 거죠.
알겠지, 그지? 이런 거에 대해서 뭔가 분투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보호하기 위해서 개인들을. 그 개인들이 어떻게 되는 걸까? 사진을 찍는 거를 얘기하면 안 되죠. 사진이 찍히는 게 문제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being photographed가 돼야 돼요. 됐지? 뭐 없이, 그들의 허락 없이. 그들은 앞에 있는 사람들이죠. 사람, 사진을 찍히는 사람들. 자, 또 reconsideration, 뭔가 또 다시 한번 고려해 볼 부분, privacy에. brought about, 가져와지는, 발생되는, 피피형의 동사 아닙니다. 이러한 새로운 기술에 의해 카메라 얘기하는 거죠. 저런 새로운 이런 고려사항들이 다, 재고려사항들이, 아무튼 고려사항들이 reaffirm, 재확인하다. affirm 확인하다로 해석하겠습니다. 확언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뭘 재확인하느냐? distinguish, 뭔가 구별을 해야겠습니다. 뭘 구별을 해야 되느냐? 그래. 이게 사적 공간이냐 아니면 공적 공간이냐? 요 부분도 뭔가 고려를 해봐야겠다는 겁니다. 근데 뒤에 나올 말은 이제 사적 공간이나 공적 공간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겠죠. 이해됐지? 자, 가주어 진주어가 맞네. 이렇게 있네요. 자, 결정되어집니다. 많은 문화에 의해서 뭐가 결정되느냐? 사적 공간, 공적 공간 나올 겁니다. 사람들이 automatically 자동으로 준다. 자발적으로 준다. 동의를 준다. 다시 말하면 동의한다는 거죠. 어떤 동의를 주는 거지? 카메라 찍는 게 아니고 찍혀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여져지는. 그리고 그러므로 기록되어지는 앞에 있는 그 피피형이 같이 연결된 거죠. 이해돼? 자, 일단 뭐하면 이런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들어가면 어디에 들어가면 사적인 공간이 아니겠죠. 공적인 공간이겠지. 그런데 씨씨카메라에 찍히는 거 동의해야죠. 어쩔 수 없잖아. 안전을 위해서라도 필요할 겁니다. 자, although가 나오면 내용이 반대예요. 자, 비록 사람들이 이지만 당연히 불편해할 수는 있겠습니다. 확산하는 거. 뭐 확산? Surveillance 카메라니까 이게 감시 카메라, 씨씨티비 얘기하는 거죠. 오케이. 자, 아무튼 불편해할 수 있겠지만 사람들, 대부분의 문화에 있는, 대부분의 나라에 있는 이런 사람들이 adjust to, 조절하다, 적응하다. 어떤 사실에 적응하고 조절하고 있느냐? 그럼 또 동격입니다. 완벽한 문장이 나오는 건데 주어를 뭐로 쓰는 거지? 동명사 주어로 쓴 거예요. 요거는 조금 색깔 바꿔서 좀 해볼까?
헷갈릴 것 같아서. 자, 동격입니다. 동명사 주어고요. 포기하는 것, 권리를. 어떤 권리를 포기하는 거지? not이 있고 관찰되어지지 말아야 할 권리를 포기하는 것. 다시 말하면 사진이 찍힌다는 겁니다. 카메라에 찍힌다는 거죠. 이러한 상황에서 포기한다라는 것이 cause 일으키는데 해가 된다 안 된다? 당연히 해가 안 되겠죠. 이해됐지? 음. 어디에? 지역사회에. 뭐보다 갖는 걸 실패한다는 건 갖지 않는 것보다. 감시되지 않는 것보다. 이 소리죠. 자, 요거를 말을 좀 바꿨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Acknowledge가 인정하다, accepting 수용하다. 지금 어디를 받아서 지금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지? 이쪽 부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쪽 부분. 오케이? 그러면 수용하는 것, 권리를. not이 빠져야겠죠? 관찰될 수 있는 권리를 수용하는 것. 공공장소에서는 촬영되는 게 낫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바꿨을 수 있겠다 이겁니다. 어느 부분을? 이쪽 부분을. 이해됐어요?